I'm no better. 이거 직역하면 답이 나올 것 같은데요. 나 더 낫지 않아? 나도 더 낫지 않아? 나도 잘한 거 없어? 그렇죠. 나도 잘한 거 없어? 나도 나은 거 없어? 직접적인 표현입니다. I'm no better. 이때 I'm not better라고는 하지 않아요. 이 no better라고 딱 이 비교급 앞에 no를 딱 쓰도록 약속이 돼 있습니다. I'm no better. 나도 잘한 거 없지 뭐. 이런 느낌으로요. 자, 나보다 낫진 않아. 이건 좀 반대 표현이죠. You no better. 이거죠. You are no better. 야, 너도 잘한 거 없잖아. 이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You no better. 이렇게요. 이건 조금 뭔가 옥신각신 뭔가 싸울 때 할 만한 표현이고요. 난 더 잘할 수는 없어라고 할 때 I can't do any better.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. 더 잘할 수는 없지. Can't do any better. 이렇게요. 야, 이보다 어떻게 더 잘해? 이런 느낌으로. 그리고 난 더 많진 않아. 양을 얘기할 때는 I don't have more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나도 잘한 거 없지 뭐라고 할 때 이런 표현도 괜찮습니다. I'm no different. 나도 다를 거 없지 뭐. 나도 똑같아. 뭐 나라고 잘했겠니? 이렇게요. 하지만 딱 관용구로서 not이 아니라 no로 정해져 있는 그 표현 I'm no better.